제가 꼭 이거는 정확하게 지금 이 라이브를 시청하는 분들께 안내를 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채점 방식, 특히 누가 채점하는지, 그리고 채점을 한 사람이 하는지 여러 사람이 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채점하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확실하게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토익스피킹 채점 방식에 대해서 솔직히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막 보고 다른 선생님들이 말씀하신 거 들어봐도 다 얘기가 조금씩 좀 달라요. 그리고 정확한 것 같지 않고 약간 좀 뇌피셜로 이루어진 것 같고 그런 거가 이제 많아 있어서 제가 꼭 이거는 정확하게 지금 이 라이브를 시청하는 분들께 안내를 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채점 방식, 특히 누가 채점하는지, 그리고 채점을 한 사람이 하는지 여러 사람이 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채점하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확실하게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제 생각엔 이래요 이게 아니고 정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냥 뇌피셜이 아니고 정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드리는 이유는, 자, 실제로 이 자료가 있어요. 이티에스에서 늘 이렇게 여러 가지 리서치 페이퍼 형식으로 발표를 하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게 How 이티에스 scores the TOEIC Speaking and Writing Test Responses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거는 실제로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내용 있죠. 그대로 검색해서 구글에서 쳐보시면은 이티에스에서 제공하는 그대로 파일을 여러분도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누가 채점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영어만 잘하면 무조건 채점자가 될 수 있다. 뭐 심지어 영어권 나라, 예를 들면 이제 미국이나 캐나다가 아니라 영어만 쓰면 되는 나라들에서도 다 채점자가 참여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기서 정확하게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느냐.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노란색으로 좀 표시해둔 것도 있군요. 자, 우선 제가 잠깐 좀 읽어드릴게요. Raters for the TOEIC Speaking and Writing tests must be college graduates. 그러니까 대학교 이상의 학사학위를 이제 지닌 사람들 with experience teaching English as a second language or English as a foreign language at a high school, university, or adult learning levels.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나 대학교에서 아니면 성인을 대상으로 영어를 외국어로 이제 가르친 적이 있는 사람들만. 그러니까 아무나 영어를 잘한다고 해서 영어 채점자가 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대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에 고등학교, 대학교 혹은 성인 학습자를 대상으로 영어를 가르쳐 본 적이 있는 자만이 이제 어, 토익 스피킹 채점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보이시겠지만 Raters can be recruited from almost any geographical area in uh, United States and Canada. 나오죠. 미국과 캐나다의 다양한 지역에서 선발될 수 있는데 그 외에 있는 지역에서 선발된다라고는 딱히 언급된 게 없어요. 이 말의 뜻은 뭐냐면 모든 채점자들은 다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정확하게 이티에스에서 어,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점은 영어만 잘한다고 해서 누구나 다 채점자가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채점자가 될 수 있는 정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채점자가 누가가 되는지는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 또 하나는 뭐냐면, 자, 이거를 과연 한 사람이 채점하는지 아니면 여러 사람이 채점하는지 그것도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은 한 사람이 나의 답변을 다 듣고 채점하는지 아니면은 나눈다면 도대체 몇 사람 정도가 이제 채점하게 되는지 그런 것들도 이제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릴 건데, 자, 첫 번째는요, 아, Distributed Scoring Design. 이건 뭐냐면 분배 채점 방식을 말합니다. 분배 채점 방식은 한 사람이 이 한꺼번에 채점하는 것과는 확실하게 다른 양상을 보인다. 이렇게 하고서 첫 번째 문장이 보이죠? 자, 기본적으로 절대 한 사람이 한 응시자의 모든 답변을 채점하지 않아요. 그게 아니라 분산 채점 시스템이라는 것은 단일 평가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이 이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어, 응시자가 이제 시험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실제로 좀 아시겠지만 총 열한 개의 문제를 풀게 되죠. 그럼 열한 개의 문제를 풀게 되면은 각기 다른 채점자가 채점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한 사람의 채점자가 모든 내용을 채점하게 되면 아무래도 the first responses, the rater score tend to influence the ratings of later responses. 평가자가 한 채점관이 이제 모든 테스트를 한꺼번에 다 평가할 때는 처음 답변이 이제 후의 답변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최대한 막기 위해서 independent ratings, 각각의 문항은 각각의 채점자에 의해서 채점이 된다 라고 여기서 공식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 번을 채점하는 사람들은 일 번만, 그리고 이 점 이 번을 채점하는 사람은 이 번만 계속해서 이제 단일로 평가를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실제로 나와 있죠. Raters work on only one type of question at a time. 그러니까 채점자는 절대로 한 문항을 채점할 때 그 문항에 대해서만 계속 채점에 참여하게 될 거예요. 절대로 이 문항 채점에다가 저 문항 채점에다가 연결해서 가는 게 아니라 계속 한 가지 답변만, 예를 들면 question 일만 채점하면은 question 일을 다 채점하고 그 다음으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는 형식으로 이제 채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each rater does not know how the test taker performed on the rest of the test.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를 저에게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채점자는 응시자들의 모든 답변을 들을 수 있는데 일부만 듣는 것이다. 이게 아니라 이 이티에스에서 공식적으로 서술한 내용에 따르면 절대 평가자는 한 명의 응시자의 답변을 채점할 때 예를 들어서 일 번만 채점한다. 이 응시자 한 사람에 대해서 이제 일 번을 채점하면은 그 일 번에 대한 답변만 들을 수 있지 나머지 건 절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하게 되면은 우리는 실제로 비슷비슷한 내용이나 아니면은 뭐 여기선 이게 좋은데 저기서 저거 안 좋아요. 이렇게 말해도 절대 괜찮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절대로 내용이 좀 연결이 돼야 되냐 그럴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하나 있어요. Once the maximum number has been reached, 오에스엔, 이게 뭐냐면 Online Scoring Network거든요. 이 오에스엔이 평가자로 하여금 그 답변에 대해서는, 그 응시자에 대해서는 더 이상 답변을 채점하지 못하게. 근데 정확하게 maximum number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게 딱히 언급이 안 됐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총 열한 개 문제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저의 생각입니다. 뭐 두 개 문제를 이제 한 응시자에 대해서 두 개 문제를 이미 채점을 했다. 그럼 두 개 이상은 더 채점 못하게 이렇게 막는다는 거예요. 그게 두 개가 될 수 있고 뭐 세 개가 될 수 있고 네 개가 될 수 있겠지만 maximum number 이라고만 말했지 이제 그 정확한 그 maximum number이 어떤 건지는 말을 안 해줬지만 어쨌든 오에스엔, Online Scoring Network라는 게 바로 이 채점자로 하여금 더 이상 응시자들의 채점을 더 진행하지 못하게 이렇게 어, 막는다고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한 사람이 나의 답변을 막 여러 개를 채점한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중요한 거, 이것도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평가자는 한 번에 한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만, 다시 한번 정리드립니다. 평가자는 한 번에 한 가지 답변만 아, 이제 평가할 수 있고 각각의 평가는 평가자는 응시자들의 다른 답변 절대 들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평가자가 한 응시자의 일정 답변 이상을 평가하면은 이 오에스엔이 더 이상 평가자가 그 응시자의 답변을 추가로 평가할 수 없도록 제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또 하나, 음, 여기서 이제 나온 거는 또 뭐냐면은 a minimum of three different raters contribute. 그러니까 아무리 적어도 세 명 이상은 기본적으로 한 응시자의 답변에 기본적으로 참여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in actual practice, 실제로는 이제 average of ten different raters. 자, 열 명의 각기 다른 채점관에 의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이제 열 명의 다 각기 다른 채점관에 의해서 한 응시자의 답변이 이제 평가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공식적으로 나온 거는 정말 정말 여러분이 충분히 신뢰하셔도 되겠습니다. 이건 저의 네, 피셜이 아니라 공식적으로 이티에스에서 어, 발표한 내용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아시면은 내가 과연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내가 템플릿을 모든 파트마다 다 따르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 비슷비슷한 말을 해도 딱히 문제는 안 생기겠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내가 스트레스 풀 수 있어요 하는데 어, 저기서 또 스트레스 풀 수 있다고 말해도 되나? 괜찮은 거예요. 채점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너무 부담을 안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아, 실제로 지금 이거를 <laughs> 제가 들려드리니까 이제 여러 채점관이 답변 듣는다고 하니까 더 떨린다고 하셨는데 어, 파인트리님 오히려 괜찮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계속해서 비슷한 문장을 말해도 괜찮다는 아주 좋은 확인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템플릿을 최소한으로 외워서 최대한 많이 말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준비하는 것을 저는 적극적으로 늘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해서 제가 채점관에 대, 대한 거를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이거 외에도 지금 여러분이 아까 전 제가 설명해드린 그 자료 있죠? 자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구글에서 검색하시거나 아니면은 이티에스 닷 오알지를 가시게 되셔서 거기서 이제 리서치, 뭐 미디어 이런 것도 있어요. 자료집을 직접 검색하셔서 이거와 똑같은 내용을 받으시면은 훨씬 더 다양한 내용들, 추가적인 내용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뭐 혹시 여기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제가 더 찾아서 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좀 약간 어 이런 것도 한다고? 이런 것도 있다고? 라는 거 이제 느껴지는 것들도 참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수 잡는 해커스.